안녕하세요. 저는 휴대용 공기청정기를 제조 생산하고 있는 리셜의 이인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목걸이형 휴대용 공기청정기를 미국 필터 스트림사로부터 직수입하여 국내에 총판매하는 회사입니다. 현재는 미국 필터 스트림사의 기술을 바탕으로 실내용 공기청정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는 1998년 전에 8년도에 그 선캡을 개발, 생산, 판매까지 했던 경험이 있는데 10여 년 사업 끝에 사업을 접고 몇 년 전부터 미세먼지에 대한 어떤 사회적 이슈가 계속적으로 일기예보를 통해서라든가 그런 쪽에서 계속 나오다 보니까 저것을 공기청정하는 기능을 제가 이때껏 만들어 왔던 선캡에 융합을 하면 어떨까, 이런 취지로 GBSA에서 그 G창업 프로젝트에 선정이 돼서 지금 현재 시제품까지 만들어 본 상태입니다. 에어테이머라고 하는 그 필터 스트림사의 제품은 일반 공기청정기와는 전혀 다릅니다. 전도성 줄, 탄소섬유 줄이라고도 말하는 이 탄소섬유 줄로 인해서 자기장이 형성되어 음이온이 발생이 되게 되면 나만의 1m의 클린 존을 형성하기 때문에 비염이라든가 알러지 환자한테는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나와 있는 건 실내용 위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일단 제가 선캡을 만들었던 자체가 일반 선캡이 아닌 아래 위로 회동하는 선캡을 20년 전에 만들어 봤기 때문에 거기에 융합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공기가 좋을 때는 올려 쓸 수 있지만 공기가 나쁠 땐 내려 쓸 수 있고, 내려 쓰다 보면 유해물질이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고, 1차적으로는 자외선 차단율이 거의 99.9%에 되는 폴리카보네이트에 대한 필름을 사용하였고, 두 번째로는 음이온 생성량이 200만 개 이상 cc당 생성되기 때문에 1m 내에는 미세먼지가 거의 없고 나만의 클린 존을 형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리션의 목표는 휴대용 공기청정기 선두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미세먼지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자유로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